안녕하세요, 주키니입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도 확진자가 여러 명 발생하고 있는데요. 설마 나는 안 걸리겠지? 라는 안일한 생각은 버리시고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여야만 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미라마 추마세라 존버입니다. 이곳은 제가 올라갔던 존버 장소들 중에 가장 쉬운 난이도를 자랑하는데요. 이곳에 올라가기 위해서는 튼튼한 두 다리가 필요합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다래끼. 레주키니. 일단 존버 장소에 올라가기 전에 적들을 괴롭힐 수 있는 최소한의 파밍을 해야만 합니다. 파밍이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존버 장소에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곳에 올라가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큰 파이프를 따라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요. 못 올라갈 것 같습니다. 유바! 이제 손풀기는 끝났습니다. 이번 판은 기필코 존버 장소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변에서 최소한의 파밍을 한 다음 존버 장소에 올라가 줍니다. 이곳에는 한 스쿼드가 내렸기 때문에 들키지 않고 조심스럽게 올라가야 합니다. 다행히도 이번에는 들키지 않고 올라갈 수 없었습니다. 아무래도 뼈를 맞은 것 같군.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곳에 올라오게 되면 적들은 저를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생각보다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를 죽이기 위해서는 제가 올라왔던 방법과 똑같이 올라와서 죽이는 방법밖에 없는데 여길 올라오는 미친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침착하게 한 명을 기절시켰습니다. 한 스쿼드가 올라오고 있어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이었지만 저는 걱정이 없었습니다. 삼국지나 옛 조상들의 전투를 보면 다수의 인원을 좁은 곳으로 유인하여 소수의 인원으로 전투를 승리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조급한 건 적들이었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침착함만 유지하면 전투를 이길 수 있었습니다. 침착함 발동! 이제 손풀기는 끝났습니다. 아무래도 전판은 침착함이 부족했기 때문에 침착함을 채우기 위해서 침착맨 유튜브 영상을 1시간 동안 보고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는 매우 침착한 상황입니다. 색소 침착. 전판과 마찬가지로 적을 괴롭힐 수 있는 최소한의 파밍을 끝냈습니다. 이번 판은 비교적 많은 인원이 추마세라에 내렸기 때문에 빠르게 존버 장소로 올라갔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잠시 후 한 명이 저에게 접근을 했고 제 위치는 전혀 발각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적에게 겁을 주기 위해 섬광탄을 던졌고 하나 더 던졌습니다. 그러자 적은 겁을 먹어서 도망을 쳤지만 저의 빛과 같은 에임으로 기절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다른 팀원이 살리기 위해 붙었고 아직까지 제 위치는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한 명을 죽이자 적들은 화가 났는지 저를 찾기 위해 몰려들었습니다. 전혀 제 위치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았기 때문에 기절시킨 녀석을 계속 기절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적들은 그렇게 멍청이가 아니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위치가 발각되고야 말았고 삶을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발풀기는 끝났습니다. 전판은 미니 14로 썼기 때문에 위치가 발각된 것만 같았고 이번 판은 들키지 않기 위해서 부스스나 석궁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정말 놀랍게도 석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은걸? 이번 판은 석궁을 들었기 때문에 제대로 유화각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얼마 지나지 않아 한 명의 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석궁을 쐈지만 아쉽게 맞추지 못했고 겁을 먹은 적은 도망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제 아래에 있는 집을 마구 쐈고 친구들과 함께 집으로 왔습니다. 옹기종기 모여서 저를 찾는 모습이 되게 귀여웠습니다. 마침내 적 한 명이 옥상까지 올라왔고 기절을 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적들은 괘씸하게도 연막을 비워 팀원을 살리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한 명 더 기절시켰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연막은 더 늘어났습니다. 기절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이 정도면 사탄의 자리를 뺏어도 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마침내 위치를 들키고야 말았고 화가 잔뜩 난 적들이 직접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 죽고야 말았습니다.
이 스쿼드는 화살이 한 발씩 몸에 박혀 있었는데 그 모습을 보니 매우 흐뭇했습니다.